안녕하세요, 거성부동산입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남사읍 통삼리 공장 매물, 그때는 리모델링 중이었는데 이제는 거의 마무리가 되었다고 해서 다시 용인 남사로 촬영을 나왔습니다. 지금은 차를 타고 현장으로 이동 중인데요. 도심을 벗어나 이렇게 나오니 자연 속에 있는 이 편안한 분위기가 참 좋죠. 제가 최근에 올린 하광교동 단독주택과도 통하는 느낌인데 산을 마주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건 아마 제가 원숭이띠라 그런가 봅니다. 이렇게 도착을 해서 전면을 바라보면 확실히 이전과는 다르게 아주 깔끔하답니다. 와, 확실히 이전하고는 진짜 다르네. <laughs> 이전 영상과 다른 점은 외관과 내부, 그리고 금액대로 살짝 변동이 되었는데 생각보다 큰 공사비가 들어 금액을 약간 조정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 통삼리에서 약 300평대 규모의 임대 물건이 없다 보니 지금의 금액대도 합리적이라 생각하죠. 우선 내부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넓은 마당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안쪽을 보실 수 있는데 자재 같은 걸 쌓아두기 좋은 공간이라 생각합니다. 이 공간도 꽤 넓다고 생각이 드는데 우측에 위치한 메인 공장은 더욱 거대하죠. 층고도 엄청나고 평수야 약 255평 정도 되기 때문에 정말 넓은데 이 면적 실제로 보시면 더욱 체감하시는 게 엄청나실 겁니다. 그렇게 남사 인근 규모 있는 공장 창고 찾으셨던 사장님들은 꼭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면을 보면 위에 사무실이 나와 있죠. 계단을 통해 위로 올라가서 밖을 내려다보면 방금 보신 거대했던 공장 내부 모습이 한눈에 보인답니다. 이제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제 사무실 내부는 제가 좀 뽀샵을 해가지고 깔끔해 보였었는데 사실 이 정도로 깔끔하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야, 확실히 리모델링 하니까 진짜 엄청 깔끔하네요. 그리고 사무실 바로 옆 공간을 들어간다면은 이곳은 화장실 내부입니다. 이제 다시 내려와서 처음 들어왔던 반대 방향으로 나가본다면 지금 보시는 이곳은 건물 외부에 마련된 동선 통로인데 우측으로는 나무와 녹지가 함께 어우러져 있어서 단순한 이동 공간을 넘어 쾌적한 분위기까지 함께 느낄 수 있는 공간이랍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나와 있죠. 힐링 그 자체랍니다. 와, 뭐야 여기. 이런 숨은 공간이 있었네요. 밖으로 나간다면 이곳은 별동으로서 창고 공간이 하나 더 나와 있답니다. 처음 보신 메인동 공장뿐 아니라 바깥쪽에도 이렇게 하나의 공간이 나와 있으니 제가 처음 말씀드린 대로 규모가 있는 회사에서 이곳 통삼리 찾으시는 분들은 바로 여기를 주목하시면 좋겠죠. 끝으로 본 매물의 외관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이렇게 길게 나와 있답니다. 이상 리모델링이 완료된 약 320평대의 남사공장 매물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차량 진입을 보신다면 입구는 대형 트럭 진입도 전혀 문제가 없을 만큼 넓고 또한 2차선이 접해 있어 아주 매력 만점인 매물이랍니다.
이제 금액대를 보신다면은 보증금 1억 5천만 원에 월차임은 830만원으로 진행 가능한데 이 물건이 마음에 드신다면 협의는 제가 잘 해보겠습니다. 이상 깔끔하게 리모델링된 남사 공장 임대 매물이었습니다. 이곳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나 현장 확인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저희 거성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